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오십일 절에서 팔 장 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일 절에서 팔 장 일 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길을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이웃을 사랑해야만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을 어떻게 실천하는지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각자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갑니다. 이게 중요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랑하며 사는 게 아니라 각자 생각할 때 옳다 생각하는 방식의 사랑을 실천하며 산다 이 말입니다. 그 예로 몇 가지 들어보면, 첫째로 모든 것을 용납하여 주는 사랑입니다. 이런 사랑은 상대방의 어떠한 연약함도 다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믿는 사랑입니다. 그러나 이 사랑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는데, 곧 하나님의 말씀에서 분명히 어긋난 삶을 당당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조차도 인정하고 방치하는 삶을 고집한다는 겁니다.
둘째로 조건부적인 사랑입니다. 이런 사랑은 상대방이 거룩한 어느 기준까지 다다라야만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랑입니다. 그러나 이 사랑의 약점은 정죄의식이 그 사랑의 배경에 깔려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사랑은 언제든지 상대방의 노력 여하를 기준으로 사랑이 아닌 무관심으로 일관하는 것에 합당한 근거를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아직 사랑할, 사랑받을 상태가 아니다라고 판단하고 무관심으로 일관해도 괜찮은 사랑이 된다 이 말이죠. 셋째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함께 있어만 주는 사랑입니다. 이런 사랑은 성령님께서 상대방에게 역사하여 주시기를 바라기만 하고 그들의 모든 포악과 무례함을 묵묵히 삶으로 받아내며 살아갑니다. 적극적인 행동을 취하지 않아요. 그 외에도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각자만의 사랑으로 사랑하기 위해 애를 씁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그리스도인의 참사랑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스데반 집사의 순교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데반 집사의 순교 안에서 우리는 어떠한 사랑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스데반 집사는 성령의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백성들에게 행하며 복음을 선포하다가 돈으로 매수된 사람들이 그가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했다는 거짓 증언을 함으로 인해 공회에 잡혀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그곳에서 자기 변론의 기회를 얻게 되자 머뭇거림 없이 그들에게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왜 유대인들에게 필요한지에 대해서 설교하죠. 간단하게 보자면 족장시대의 역사와 모세의 역사, 이스라엘 우상 숭배의 역사, 그리고 성전 숭배의 모순 등을 차례대로 강론하며 결국 오늘 본문의 말씀인 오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의 결론을 맺습니다. 곧 오늘날 하나님이 예언하신 메시아를 보고도 믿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유대인들에게 그 죄를 낱낱이 고하며 그들로 회개할 기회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예수님이 보내주신 메시아를 잡아 죽였다 하고 손가락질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조상의 잘못된 그릇된 역사들을 쭉 가르치며 우리는 그들보다 더한 죄를 범하였다. 그 죄를 범한 너희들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겁니다. 회개할 기회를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스데반 집사의 설교를 들은 유대인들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오십사 절에 보면 그들의 마음이 찔렸다 이렇게 기록됩니다. 그러니까 스데반 집사의 설교를 통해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그들의 마음을 찌르심으로 그들의 감춰진 죄를 드러나게 하시고 스스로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은혜를 주사 회개할 기회를 그들에게 열어주셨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그들은 성령의 감동을 거절했습니다. 오히려 자신들의 수치가 드러난 것에 분노하여 스데반 집사에게 달려듭니다. 그리고는 그들, 그를 돌로 쳐서 죽였습니다. 그러면 이 죽음 앞에서 스데반 집사의 마지막 모습은 어땠습니까? 네, 그는 자신의 영혼을 주님께 드리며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말입니다. 곧 그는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동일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다시 한번 용서해 주셔서 그들의 구원의 기회를 잃지 않도록 허락해 달라고 하나님께 중보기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스데반 집사의 순교를 보며 그리고 그와 동일한 기도를 드렸던 예수님의 죽음을 보며 어떠한 사랑을 배울 수 있어야 합니까? 첫째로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비롯된 사랑입니다. 개인적인 감정이나 기준, 취향 등을 따라서 사랑하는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랑하는 사랑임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상대방이 가난하고 힘겨운 삶을 살고 있더라도 그들을 무조건 동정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바른 말씀으로 그들을 가르쳐 왜곡되고 삐뚤어진 생각과 마음을 바르게 하며 올바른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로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는 사랑입니다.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에게 최선을 다해 가르치며 삶으로 함께 동행한다 할지라도 오히려 그러한 우리를 대적하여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거나 상대방을 정죄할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의 달려갈 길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사랑은 끊어지지 않고 이후로도 흘러가게 하시는 그 사랑을 전할 수 있습니다. 셋째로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내 목숨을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희생의 사랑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살면서 누군가를 사랑하기 위해 목숨을 내어줄 만한 상황이 뭐 얼마나 있겠습니까? 하지만 내 목숨을 내어주는 것과 같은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도저히 내 자존심이 더 이상 허락하지 않는 그때, 도저히 내 아픔을 감당할 수 없는 그때, 도저히 끝나지 않을 것만 같은 인내와 희생, 희생의 그 삶이 나로 하여금 지치게 만드는 그때, 곧 복음을 가지고 누군가를 사랑하기 위해 열심히 살아가다가 더 이상 나 그런 사랑하지 않겠다 라는 마음의 한계에 다다랐던 그때 우리는 목숨을 내어주는 것과 같은 그 사랑으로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대부분은 이 고비를 넘기지 못하고 어떻게 살아가요? 그동안 사랑했던 사랑 자체를 허무하게 여기고 이제는 사랑이 아니라 마음의 원수된 자와 같은 극단적인 돌아섬의 삶을 살아갑니다. 이제는 나도 지쳤다 이거예요. 이제는 나도 더 이상 사랑할 힘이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 마음이 선으로 흘러가다 멈추는 게 아니라 선으로 흘러가다 멈춘 마음은 결국 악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사랑의 한계를 만나면 우리는 그때에 목숨을 내어주는 것과 같은 인내로, 처절한 기도로, 엎드림으로 그 사랑을 끝까지 살아내기 위해 애를 써야 합니다. 물론 이런 사랑을 하는 그 사람의 마음은요, 하나님 외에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극도의 외로움과 고독함을 느낄 수도 있을 겁니다. 마치 모든 사람들이 나를 조롱하는 것 같고 무시하는 것과 같은 우울감이 생겨서 더 이상 그 사랑을 하고 싶지 않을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때에 십자가에 홀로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 수많은 사람들의 돌에 맞아 죽어가던 스데반 집사를 생각해 보십시오. 결국 그들은 끝까지 그들을 사랑으로 품고 그들을 위하여 용서하는 기도로 자신의 마지막 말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사랑은 바로 거기까지 나아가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 그래서 아무도 몰라주는 그 사랑을 하며 살아간다는 것이 때때로 무슨 의미가 있나 싶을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스데반 집사는 우리가 보지 못하는 저 하늘의 모습을 이렇게 증언하죠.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세상 사람들은 몰라줘도 우리 예수님은 저 하늘에서 사랑을 위해 끝까지 주님 앞에 엎드리는 우리를 바라보며 응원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사랑의 인내로서 성령님과 함께 걸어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생명의 면류관을 머리에 쓰고 영원한 안식과 평안을 누리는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음을 깨닫습니다. 예수님과 같이 목숨까지 내어주는 사랑, 그리고 그들을 위하여 끝까지 용서의 기도를 하며 죽을 수 있는 그 사랑, 그 사랑이 결국엔 우리가 평생에 꿈꾸며 소원해야 할 참된 사랑의 목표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 사랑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음을 겸손히 주님 앞에 고백하옵나니 성령님이여 그들로 그러한 사랑을 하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 안에도 오늘 하루 동안 온전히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가 만나는 그 사람들 가운데 당당함으로 그들을 정죄하며 무시하며 마음을 돌이켜 원수된 자와 같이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님의 사랑으로 끝까지 우리의 마음을 겸손히 하며 그들의 연약함을 돌아보며 또한 주의 말씀으로 바르게 가르치고 함께 나누며 하나님의 사랑을, 그 예수님의 사랑을 사랑으로 살아낼 수 있는 온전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 사랑의 놀라운 축복의 통로를 통하여 이루시는 구원의 역사가, 승리의 역사가 우리의 삶의 간증이 되고 기쁨이 되며 풍성한 복이 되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중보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